안녕 젊은이들. 다음 달에 완성될 줄 알았던 이거 만해를 <laughs> 오늘 배울 수 있게 됐습니다. 야, 일단 배워. 이야. 야, 다음 달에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빨리 됐어요. 요 출석 체크 다 찍었더니 신등급 하나 얻고 새로 생겼습니다. 어, 해자갓. 현재 능력치는 물공 칠백십이 조거든요. 일단 스킬 포인트 초기화 해주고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킬 포인트 다 찍어줬고 이천오백 개 있는데 만해는 과연 몇 렙이 만렙인지. 에? 오십 레벨이 만렙인가 보네요. 모두 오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남은 거는 체력에 다 찍어주도록 할게요. 오케이, 다 찍었습니다. 능력치를 보면 <gasps> 와, 천조. <laughs> 이야, 천조입니다. 천조. 여러분들 요거 가지고 용잡으로 가봐야 되겠죠. 야, 만해 만카이. 그때 삼백오억이었었네요. 잡으러 갑시다. 룰룰루 룰룰루. 십사 초 남기고 죽었고 사백팔십이억이네요. 와우. 야, 만해 킹정이네. <laughs> 대박이다. 이거 잘하면 진짜 오백억도 나오겠는데. 와우. 이 보니까 이것도 또 삼십 장이나 있는데 이거랑 또 다 쓸게요. 이거 쓰기 전에 천칠십사 조. 오케이, 다 써줬고, 와, 용알 생긴 걸로 천백삼십구 조까지 올랐습니다. 또 여기서 업스톤 생긴 걸로 이것도 올려주고, 또 보면 천오십사 조. <laughs> 이거면은 진짜 여기 깼지. 제가 또 댓글들도 봤거든요. 댓글이 요거를 한 마리씩 잡아라, 그게 훨씬 낫다. 이번에는 한 마리씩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가서 일단 두 마리를 먼저 때려. 그리고 한 마리씩. 야, 미쳤다. 야, <laughs> 아니, 왜 죽어. 아, 이건 너무 자만했네. 가서 찻, 찻, 두 마리 일단 일단 때리고, 차, 호, 으자, 으, 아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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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후아. 아, 한 마리씩 내려가서 하삿, 하삿, 차차차차차차차, 추추추추, 치치치치. 오, 한 마리 잡았고 남은 한 마리를 날랄라. <laughs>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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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이건 답 나왔죠. 한 마리씩 잡아라. 지금 계속 도전하는 거는 제가 똥손이기 때문이니까 여러분도 한 마리씩 빠르게 잡으세요. 하사, 혓, 혓, 오케이. 어? 깼다, 깼다. 이건 깼지. 그렇지.
그렇지. 똥손들은 답은 만해다. 그러면은 어디까지 깰 수 있을지 쫙쫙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 네 마리가 죽창을 하나씩 꽂는데 네 방에 한 방에 꽂히면은 바로 죽어버리네요. 지금 보상으로 이게 네 개씩이나 생겼는데 메테오 한번 배워가지고 용이나 한번 <laughs> 더 잡아봅시다. 메테오! 이야, 메테오를 배우게 됐는데 와, 스포가 없네. 메테오도 배웠겠다. 넵튠에다가 좀 올려주고 나머지는 이 옷에 주도록 하겠습니다. 랭킹이 나왔는데 칠백육십삼 등이네요. 오케이 오케이. 메테오로 좀 더 올라갈 수 있겠죠? 핫, 핫, 메테오. 일 차 시도에서는 살짝 구렸는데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아니야 아니야, 뭔가 만족스럽지 않아. 오백억 한번 넘기겠다고 <laughs> 오지게 도전을 해봤는데 야, 사백구십억이 최고였네요. 야, 만해 하나로 굉장한 스펙업이 된 것 같네요. 마지막으로 물리 공격력은 천이백칠십일 조네요. 이제 어, 이게 각성이 또 있었네. 어, 만해는 다행히 없네요. 이거 각성을 먼저 해야 되나? 음, 이거 말고 이제 마공트리로 가기 위해서 이 홀붐 먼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오늘 굉장히 만족스러웠는데 백오십 층 한 명 한 명 격파하라고 조언해주신 분 정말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온 감사를 드리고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도 한 마리씩 격파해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!
만카이.